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. 안녕하세요, 용월아재입니다. 이게 광고, 협찬 절대 아니고요. 제가 써보니까 좋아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. 이게 뭐냐 하면 모두 삭인데요. 모두 삭이 두 종류가 있어요. 제가 구입한 건 두 종류예요. 여러 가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. 이 빨간 거는 영양제예요. 칼슘, 붕소, 아연, 유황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모두 싹 살충제, 살균제인데요. 요 찐 녹색입니다. 배추 뿌리 혹병, 흰가루병, 균핵병, 총채벌레, 노균병, 뭐 진딧물, 요 균하고 벌레들 다 죽어요. 근데 여기에 있는 식물들은 전부 다 벌레도 없고 균도 없고 전부 다 깨끗해요. 지금 상태가. 상태가 깨끗한데 이제 빛을 못 봐서 약간 웃자라는 경우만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저쪽에 있어요. 가보실까요? 자, 여기에 고추가 아니고요. 이제는 고추나무예요. 올봄에 모종을 사서 일 년 내내 고추를 따먹고 이제 가을 돼서 다 그냥 버리고 두 뿌리만 캤거든요. 요거는 청양고추고 이쪽에는 막고추예요. 지금도 꽃이 막 피고 고추가 주렁주렁주렁 달렸어요. 달렸는데 햇빛이 조금 부족해서 잎이 시들시들한데 지금 살아는 있거든요. 고추가 크고 있어요. 여기는 제법 컸거든요. 얼마 전에 다 핀 거예요. 이거를 제가 옮기면서 다른 데는 다 살충 살균제 모두 싹 영양제를 치고 여기는 깜빡하고 늦게 드리면서 안 쳤어요. 근데 지금 며칠 전에 보니까 여기에 아, 이 진딧물 보세요. 여기 진딧물이 바글바글바글해요. 겨울에 식물들이 환기 안 되는 곳에 있으면 제일 문제가 진딧물이거든요. 진딧물은 왜 생기냐면 이게 실내로 들이기 전에 흙에다가 소독을 하거나 살충제를 뿌리거나 살균제를 뿌리면 이렇게 벌레들이 다 죽고 난 뒤에 들어오기 때문에 안 생기거든요, 잘. 근데 소독을 안 하고 들어온 상태면 흙 속에 있던 진딧물이라든지 균이 살아서 다시 이, 이쪽으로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발생이 됐는데요. 약을 안 쳐주면 이것들이 주위로 또 번지거든요. 그래서 오늘 모두 싹쓸이 하려고 모두 삭을 준비를 했습니다. 약 치는 거 보여드릴게요.
요 사용량은요, 물 이십 리터 한 말에 이백오십 배 또는 오백 배 희석을 하는데요. 팔십 그램, 오백 배면 사십 그램이거든요. 요 뚜껑 한 개가 사십 그램이에요. 저는 요게 이십 리터 십분의 일이니까 일 점 팔 리터짜리거든요. 일 점 팔 리터 같으면 여기에 십분의 일만 넣으면 돼요. 십분의 일이 어느 정도냐면 사이다병 뚜껑이나 음료수병, 물병 뚜껑 정도 되거든요. 여기에 한 뚜껑만 넣을 거예요. 자, 사용하기 전에는 이게 가라앉아 있거든요. 충분히 십 회 이상 흔들어서 사용을 해야 돼요. 이게 시중 농약방이나 가면은 다 팔거든요. 모두 싹 주세요 하면은 아무거나 줄 수 있는데요. 살충 살균제 따로, 영양제 따로 있거든요. 이 영양제 모두 싹 주세요 하든지 살충 살균제 모두 싹 주세요 하면 되고요. 요게 가격이 일반 약보다는 조금 비싼 편이 있는데요. 제가 써보니까 비싼 만큼 효과가 좋더라고요. 영양제나 살충, 살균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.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